통기설비는 통기관의 목적, 봉수 파괴, 배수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악취 제거하고 청결 유지 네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통기관은 각개통기, 루프통기, 신정통기, 도피통기, 습식통기, 공용통기, 결합통기 총 여덟 가지 정도를 보시면 되고, 각개통기는 배수 기구마다마다 모든 거에 설치하는 통기관이고 각개통기입니다. 각개통기관이 배수 기구마다 있으니까 가장 통기가 잘 되고 설비비가 비쌉니다. 각개통기는 몇 밀리 이상으로 한다? 삼십이 밀리미터 이상으로 합니다. 루프 통기는 두 개의 위생기구를 한 개로 묶어서 하는 방법이 결합통기. 두 개를 한 개로 묶으면 무슨 통기? 결합통기. 루프 통기는 여덟 개. 몇 개? 네, 여덟 개. 루프는 책이 없습니다. 여덟 개 이하를 한 개의 통기로 해주는 게 루프 통기입니다. 공용 통기는 몇 개요? 두 개. 루프 통기는 몇 개요? 여덟 개 이하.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통기관 길이, 루프 통기관 길이는 몇 미터 이내? 칠 점 오 미터 별표 하나 해놓으시고, 이제 신정통기는 교재 그림 보이시죠? 신정통기 잘 찾아보세요. 어디 있냐면 배수 수직관에서 어디까지 올리는 거다? 옥상까지 올리는 관을 신정통기라고 해요. 신정통기는 옥상 바닥에서 우리가 건물에 가면 이렇게 생긴 것들을 볼 수 있는데, 요렇게, 요렇게 배관이 올라와 있는 배관들이 옥상 바닥에 요렇게 보일 거예요. 요 배관이 무슨 배관이었다? 신정통기의 끝배관이다. 근데 바닥하고는 몇 센치가 높아져 있을까요? 십오 센티미터. 몇 센치? 십오 센티미터. 근데 옆집에 중국집이 있어서 배, 배기관이 있네. 그러면 몇 미터를 띄운다? 삼 미터. 몇 미터? 삼 미터. 상단보다는 몇 미터? 영 점 육 미터. 네.
중국집 옥상 환기가 있으면 거기다가 신정통기 설치하면 돼, 안 돼? 다른 데 설치해야 되는 것이고. 근데 일반 건물에 그거 신경 안 쓰죠. 중국집이 나중에 들어오니까. 그죠? 그걸 다른 데 옮겨주라 그러는데 그걸 못 옮기면 신정통기가 숨 쉬는 겁니다. 우리 아파트까지 공기가 들어온다고요. 신정통기 앞에는 뭘 해줘야 되냐면 망을 넣어줘야 돼, 망. 이 망을 통해서 뭐가 들어온다? 날파리가 들어옵니다. 벌레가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도피통기는 루프 통기를, 루프 통기가 몇 개까지 한다 그랬죠? 여덟 개까지 합니다. 그 중에 가장 가까운 쪽에다가 하나 더 설치하는 관을, 루프 통기에서 하나 더 설치하는 관을 도피 통기관이라고 하고요. 되셨죠? 우리 책에 도피 통기관 보이시나요? 가운데 배수직관 옆에 도피 통기관 보이시죠? 음. 결합 통기에, 자, 앞에 화면 보면 즉 루프 통기, 예, 각개 통기고요. 요 지금 네 개의 통기관 하나 썼잖아요. 이 통기를 무슨 통기라 그래? 회로 통기. 화면 보세요, 화면. 네. 지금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잖아. 그죠? 네. 요거 회로 통기가 네 개로 돼 있죠. 근데 여기 도피 통기 하나 설치해 놨죠. 이해가죠?
네.
네. 회로 통기하고 도피 통기는 한 짝입니다. 한 짝. 한 세트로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습식 통기는 통기관 끝에다 그냥 하나 물어준 거예요. 배수관도 하고 통기관도 하는 관이, 관이 습식 통기관입니다. 공용 통기는 아까 말씀드렸어요. 몇 개? 두 개짜리. 그 다음에 결합 통기. 통기관을 각각 뽑아서 두 개를 한 개로 연결한 통기관을 결합 통기라고 합니다. 각개 통기를 하려면 다 각개 통기를 하고, 각개 통기 했으면 뭐 하나 설치해 줘야 돼요? 무슨 통기? 도피 통기 하나 설치해 주고, 아니면 루, 아니, 그, 루프 통기. 세 가지 통기로 그냥 많이, 가장 많이 한다고 보시면 되고, 마지막에는 무슨 통기관이 있어야 돼요? 신정 통기관이 옥상에 연결되는 거. 이렇게 통기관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랑 합치지는 게 무스랑.
아까 봉수 손실 제가 말씀드렸죠? 봉수의 손실. 자, 봉수는 첫 번째 뭐라고요? 악취 방지, 해충, 방충, 방서 세 가지입니다. 봉수 깊이는 얼마 이상? 오십 밀리미터 이상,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 봉수 깊이는 백오십 밀리미터면 좋을까요? 나쁠까요? 네, 안 씻겨 내려가요. 물이 도리어 안 빠집니다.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까지만 해주고요. 봉시, 봉수가 손실되는 원인은, 자, 무슨 작용? 자기 사이펀. 두 번째, 유도 사이펀. 세 번째, 분출. 네 번째, 증발. 다섯 번째, 모세관. 가장 끝에 있는 모세관부터 보면 여기에 뭐가 고인다? 네, 머리카락이 가장 많이 고일 것이고, 두 번째, 실, 섬유 등이 고여서 모세관 현상을 유발해서 봉수가 없어지는. 두 번째는 오랫동안 안 쓰면 요 안에 들어있는 봉수가 오십 밀리미터인데 뭐 한다? 증발해버린다. 자, 이제 분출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에 A집에서 물을 쏘고 있는데 여기가 막혀버렸네. 근데 윗집에서 물을 내렸네. 그럼 공기 어디로 가요? 못 가잖아. 그러니까 이쪽으로 분출해버린다는 이야기예요. 이해하셨죠? 음. 여러분 대개 대변기에 물이 고여 있는 거는 보시나요? 대변기가 실제로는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보는 물은 요 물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처음에는 물 내리고 나면 어느 정도 고여 있는데 요즘 같은 날 가보니까 물이 조금밖에 안 남았네. 보셨나요? 오늘부터 이제 관심 있게 보세요. 네, 오늘부터 관심 있게 보세요. 특히 지금 때 더 많이 합니다. 봄 때, 이런 봄 때. 왜냐면 찬바람이 불면서 굴뚝 효과가 올라오기 때문에. 근데 이 현상은 무슨 현상이냐면 자기나 유도 사이폰 현상에서 많이 됩니다. 분출은 막혀야 사실은 돼요. 분출되는 경우는 거의 없죠. 우리가 분출하는 경우는 우리 집에 막혔는데 내가 이거 뚫다가 기계로 뻥 뚫어 뻥을 했는데 잘못 뚫어서 펑 하면 터진 경우는 봤어도, 네, 윗집에서 이렇게 분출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통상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있는 물이, 물을, 요 트랩에 있는 물을 담아놨다라면 윗집에서 물이 내려가요. 통기관이 없으면 물이 여기 내려갈 때는 압력이 살짝 올라가겠죠. 출렁. 이쪽으로 빠지면 물이 살짝 딸려갔다가 왔다 갔다 갔다 한다고요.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 조금씩 넘어가. 그래서 대변기에 물이 줄어든다고요. 이 사이폰을 무슨 사이폰? 네. 땡기는 힘을 자기 사이폰이라고 하죠. 됐죠? 네. 그 다음에 유도 사이폰은 위쪽이 물이 내려오고 있는데 이쪽에서 물을 더 빨리 당겼네. 그러면 흡입이 되죠. 여기가 마이너스 압이 되면 당겨가는 것을 유도 사이폰. 이해가죠? 네. 자기 사이폰은 이거하고 상관없이 내가 여기 물을 내렸는데 같이 아까 어, 물의 무슨 현상? 응주, 표면장력, 무슨, 예, 표면장력, 표면장력 때문에 한번 쭉 빠졌다가 다시 물이 차지는 요 현상을 표면장력을 자기 사이폰. 옆집에 물 내려가는 현상에서 음압이 만들어지면 딸려가는 건 유도 사이폰. 됐죠? 봉출하고 다섯 가지 봉수의 봉수 손실 원인 다섯 가지 시작. 다섯 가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수?
어, 우수랑 배수.
아, 그건 완전히 잘못한 거죠. 네. 통기설비 종류 통기설비 각개 통기는 뭐하는 통기관이죠? 네.
개개인.
위생기구마다. 루프 통기는 몇 개? 여덟 개. 신정통기는 배수 수직지관과 옥상을 연결해주는 관을 신정통기라고 하고, 도피통기는 루프 통기 여덟 개마다 있는데 수직주관과 이렇게 하나 더 연결해 주는 것을 도피통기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결합통기 했고, 습통기관은 대변기가 있으면 통기관을 굳이 쓰기가 어려울 때, 어려울 때 배수에다가 물어놓고 여기 끝만 하나 연결해서 빈 통 하나 만들어 이렇게 넣어주면 물 오수가 나갈 때 공기도 같이 빨리 나가겠죠. 이렇게 만들어진 통기관을 습식 통기, 습식 통기관이라고.
통기 헤드는 통기관을 다 모아서 옥상에 신정통기로 빼나갈 때 연결해주는 이 통기를 통기 헤드라고 하고, 통기관의 수직관 부분을 루프 통기나 각개 통기를 다 연결해주는 관을 통기 수직관이라고 합니다. 용어를 요, 요 정도만 보시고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린 통기관 계통도 이네요. 제가 그린 거하고 교재에 있는 거하고 좀 품격이 차이 나죠? 네, 열심히 그렸습니다. 일단 각각 설치하는 통기관은 무슨 통기? 각개 통기. 돈이 많이 든다, 적게 든다? 네. 배수가 잘 된다, 안 된다? 잘 된다. 그 다음에 여덟 개를 이내로 설치하는 통기관은 네. 루프 통기에 하나 설치하는 게 무슨 통기? 도피 통기가 하나 더 들어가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위생기구 두 개다, 두 개마다 한 개를 뽑은 거를 무슨 통기? 공용 통기는 결국은 어디에 설치한다? 세면기에 설치한다. 어디에 설치한다? 세면기. 통상 공용 화장실에 가면 세면기가 한 개 있지 않고 두 개 있죠. 거기에 각각 뽑기는 어려우니까 중간에서 하나 뽑아서 공용 통기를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대변기에서 세면기에서 따로 통기관을 배관에서 뽑지 않고 여기서 나가는 배관에서 그대로 뽑은 통기를 습윤 통기, 밑에 빠져나갈 때도 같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습윤 통기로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이 통기관을 최종적으로 몰아가는 통기관 뭐라 그랬죠? 아니, 신정통기는 옥상으로 올라가는 통기관이 신정통기관이고요. 무슨 관? 신정통기고, 아까 메인 배관에서 모아가는 거는 통기 헤드, 헤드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그 다음에 신정통기관 그림을 보면 요 높이가 얼마? 최소 백오십 밀리미터, 십오 센티미터. 여기는 뭘 설치한다? 방충망. 무슨 망? 그 다음에 여기 저 물이 들어가는 걸 방수에 대한 부분의 결합도입니다. 우리가 배관을 올려주면 물론 이 설치하기 전에 슬라브 설치해 주겠죠. 그리고 배관을 올린 다음에 양쪽에 넣고 실리콘으로 다 처리해서 마감해야 되겠죠. 여기서 물이 새면 아파트 중간에 물이 셀 거니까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